모든 사람들은 다 특별한 그런 재능과 역량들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게 있고 잘할 수 있는 게 있고 지루하지 않는 것들이 분명히 있어요. 생각도 못한 그런 기회를 통해서 내가 갖고 있는 역량들을 끌어낼 수가 있거든요. 나는 전혀 이쪽에 관심이 없는 줄 알았는데 해보니 너무 재밌고 잘하니까 관심을 더 갖게 되고, 이렇게 자꾸 끌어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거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항상 이런 기회를 갖는 것을 시도해라.
네, 그렇게 그 나만의 길을 이렇게 찾아가려고 할 때 교수님께서 책에서 말씀 주신 게 인간은 각자 20가지 역량이 있다라고 말씀 주셨는데 그 부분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20가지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그보다 훨씬 더 많은, 많이 있겠죠, 역량들이.
더 많겠죠. 네네.
그런데 이제 일단은 20가지 정도만이라도 찾을 수 있으면 어떻게 보면 축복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 네네.
어느 대학교를 가기 위해서 과가 내가 원하는 게 아니지만 과를 바꿔서라도 간판을 따라가기 위해서 하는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참 어처구니 없는 일이거든요. 제가 볼 때는 부모님이 박사까지 하라고 해서 했는데 막상 박사를 마쳤는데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그런 친구들도 제가 봤어요. 자기 주도적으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자기가 갖고 있는 역량들을 끌어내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제가 많은 그런 조언들을 해줍니다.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저런 것도 해보고, 특히 이제 봉사활동을 많이 해봐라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유기견 보호센터에 가서 뭐 청소를 한다든지 뭐 자연보호와 관련된 일을 할 수도 있고, 봉사의 기회를 얻다 보면 내 마음을 울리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고, 그것을 통해서 어떤 혁신을 찾아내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도 합니다.
음.
생각도 못한 그런 기회를 통해서 내가 갖고 있는 역량들을 끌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내가 이런 역량도 있고 저런 역량도 있고 나는 전혀 이쪽에 관심이 없는 줄 알았는데 해보니 너무 재밌고 잘하니까 관심을 더 갖게 되고, 이렇게 자꾸 끌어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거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항상 이런 기회를 갖는 것을 시도해라. 계속 시도하면서 많은 것들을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역량을 많이 갖게 되다 보면 그걸 연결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연결을 하다 보면 지금 하던 거를 더 창의적으로 할 수 있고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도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시도를 계속 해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끊임없이 배우는 건데 그 배움의 즐거움을 갖다 보면 또 제가 성장하는 것도 느끼게 되고, 또 그걸 활용해서 내가 하고 있는 이런 프로젝트들이나 여러 가지 일들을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되고, 거기서 또 놀람을 갖게 되고 이런 거고요. 제가 볼 때는 모든 사람들은 다 어떤 그 특별한 그런 재능과 역량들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또 자기가 좋아하는 게 있고 잘할 수 있는 게 있고 지루하지 않는 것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면서 그것을 했을 때 보람을 찾을 수 있다면 더더욱 좋은 일이겠죠. 그런 일들을 찾아서 꼭 해보고 사망일을 맞이하자.
네, 그런 말을 제가 많이 합니다.
이렇게 나만의 길을 갈 때 도움이 되는 게 역량 찾아보기, 또 봉사활동, 그리고 내 쓰임이 있을 만한 자리를 많이 돌아다녀 보는 것을 추천해 주셨는데 반대로 좀 걸림돌이 되는 것도 말씀을 해주셨어요.
좋은 환경이 있고 독성 환경이 있을 텐데, 독성 환경 같은 경우에 뭐 공격적인 말을 듣거나 나의 자존감을 떨어뜨리게 하는 그런 말들을 들을 수가 있고, 이렇게 나의 그 역량을 이렇게 축소시키거나 한정을 지어버리는 그런 말들을 많이 들을 수가 있는 환경이 있는데, 그 자기 회복력이 떨어진다고 하면 그런 환경은 분명히 떠나야 될 환경이고 그런 시간입니다. 거기서 계속 그거를 응대하다 보면 내가 더 너무 피폐해진다. 예, 그리고 또 나의 자존감이 낮아지고 우울감에 빠질 수도 있고, 신체적으로도 상당히 좋지 않을 겁니다. 건강에 판단을 할 수 있고 모니터링을 할 수 있고 성찰을 할 수 있고 극복할 수 있고 회복력을 가지고 있다면 상관이 없습니다. 사실은 더 강한 나를 만들 수도 있는 환경이 되겠지만 뭐 너무 힘들다 그럴 때는 그런 환경을 과감히 떠나는 게 더 낫다라는 생각이 합니다.
나만의 길을 가는 것에 대해서 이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교수님께서 조금 특이한 게 이력이라고 할까요? 그 파일럿을 좀 도전해서 성취를 했던 그런 길도 이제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계기는 제가 이제 소외 지역, 사각 지역을 이렇게 외지를 많이 다니다 보니까 거기에 이렇게 차로 접근하기 힘들고 뭐 섬 같은데 뭐 이런 데도 있고 비행기로만 가야 되고 이렇게 큰 737 뭐 이런 게 아니라 4명 타고 막 이런 비행기들인데 저런 걸 타고 가면 되게 쉽게 갈 수 있겠다. 그래서 이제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처음 훈련을 받으러 간 날 엔진 스타트를 해라. <laughs> 나 처음 왔는데.
완전 아예 지식이 없잖아요.
네.
예.
자기 말대로 하면 된다. <laughs> 그래서 아, 이렇게 하면 되나? <laughs> 뭐 이렇게. 그러면서 그렇게 배웠어요. 그렇게 해서 자 이제 뭐 활주로를 절로 가가지고 이제 이륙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내가 옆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laughs> 힘이 다 빠지더라고요. 정말 무서웠습니다.
네.
그런데 내가 이걸 해냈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내일 또 와야지 라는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파일럿 라이센스를 취득하고 또 다른 그 파일럿이신 분들과 함께 남미로 비행기를 타고 오지로 떠나는 그런 여정도 가져보고 하면서 파일럿이 되는 과정 자체가 상당히 큰 울림이 있었고 도움이 됐고 많은 것을 배웠다. 이런 조직이나 기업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노하우들이 그런 데 숨어 있었다. 그런 것들을 많이 습득을 해서 아주 뭐 여러모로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사례도 말씀해 주셨는데 카막시 제자님의 이야기도 좀 한번 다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막시라는 친구가 그 원래 인도 출신 친구인데 미국에 와서 중학교 때 저한테 이메일을 보냈어요. 당신이 하는 그런 연구에 관심이 있다. 나를 거기에 끼워줄 수 있느냐.
당돌하네요.
당돌하죠. 중학생이 이메일을 저한테 보내서 그래, 그럼 이 책 읽고 독후감 써서 한번 보내봐. 어려운 책이었어요, 사실. 진짜 한 달, 뭐 두 달, 뭐 이 정도 시간 지나니까 독후감을 또 써서 이메일로 보내고, 이 친구가 좀 상당히 serious하네. 심각하게 생각을 하네. 그래서 이제 계속 교류를 하다가 결국 스탠퍼드로 오게 되고, 그러면서 이 친구와 함께 또 인도에 가서 이제 교육 봉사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들도 하고, 그러면서 상당히 오랫동안 이렇게 교류를 하면서 성장하는 걸 본 거죠.
아, 그러네요.
중학생이었을 때부터 별의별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었는데, 나이가 상관이 없다.
네, 네.
나이가 상관이 전혀 없더라. 자기 주도력만 있으면 또 용기가 있고, 이메일을 보냈잖아요. 일단 되든 안 되든 보내본 거고, 고등학생들인데 학교를 가지 않는 학생들도 꽤 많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 고등학생이 케냐의 그 시골 지역에 있는 아이들을 영어를 가르쳐줘요. 매주 토요일마다 봉사하는 거죠. 이 학생들은 일반적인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이 아니에요. 하지만 배우는 것은 엄청나죠. 제 주위에 있는 아이들은 다 이렇게 좀 특이하고 뭔가 이렇게 의미를 찾는 그런 여정을 가고 싶고, 어떤 학교에서 시키는 대로 하는 그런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길을 가는 아이들이에요.
네, 네.
그런 아이들이 성장하면 또 그런 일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조언을 하고 자문을 하고 코칭을 하고 한 아이들이 세운 그런 재단들도 있고, 뭐 유네스코로 가기도 하고, 뭐 여러 분야의 갈 길을 가면서 조금이나마 세상을 바꿔나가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뭔가 좀 높은 목표를 달성하려면 그만큼이 어떤 열정과 노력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좀 느껴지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교수님의 이제 어떤 그 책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해요. 이번에 출간하신 책 소개를 조금 어떤 책이고 어떤 내용이 있는지 조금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당신 어떤 용기를 내었는가, 이 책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 잘 모르는 그런 상황일 때, 아니면 내가 가는 길이 과연 맞을까? 실패하면 어떡하지? 실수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되는 그런 분들께서는 한번 읽어보시면 좋은 어떤 인사이트를 좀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도 두려움을 가지고 있고, 지금도 불확실한 부분이 있지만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생각한다라는 것을 나눠드리고 싶고, 스케줄이나 어떤 뭐 방향이라든지 완벽하게 그렇게 정해져서 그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매번 그 순간 그 점을 찍을 때마다 과연 이 점을 찍는 게 의미 있는 것인가, 그 긴 인생이란 여정에서 내가 원하는 그런 선을 만들 것인가를 항상 고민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묻어나 있는 그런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이어서 지금 이제 영상 계속 보고 계시는 저희가 계속 말하는 스타터분들, 지금 막 사회 초년생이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60번의 실패를 하실 수 있는 그런 표를 하나 만드셔가지고 한번 체크를 하시면서 같은 실패만 아니라면 계속 끊임없이 하면서 배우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 그래서 실패를 단순한 실패로 생각하지 마시고 배움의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배움이 디딤돌이 되어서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분명히 갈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여러분을 응원합니다.